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일라이 역을 맡은 이은지입니다.
네, 저는 함베르그와 아빌라 역을 맡은 박시범입니다.
아침마다 2시간씩 웜업을 하는데 거의 근력 운동이에요. 액션씬을 소화하려면 아무래도 근력 없이는 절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
거의 뭐 똑같죠. 따로 할 여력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침에 2시간씩 10시부터 그 웜업을 하고 나면 다 뭐 땀범벅에다가 이렇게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외국 스태프들이 시켜주시니까 저희는 그거만으로도 일단 충분해서 우리의 액션 장면을 잘 소화해낼 수 있지 않을까.
일라이가 그 정글짐에서 꼭대기에서 이렇게 낙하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가장 되게 임팩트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. 네.
일라이가 함베르그 국장을 죽이는 장면이 그 장면이 한 번 만납니다.
네. 네.
일라이랑 저랑.
<laughs> 저희들이 한 번 만나요.
<laughs> 초면에 죽이는 거죠.
<laughs> 네.
<laughs> 여기는 함베르그는 경찰국장입니다. 경찰국장이고 일라이가 잡아먹는 사람들을 파헤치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자기까지 죽음을 당하게 되는 아주 투철한 경찰. <laughs>
뮤지컬이 아닌데 연극인데 굉장히 안무 같은 그런 느낌의 무브먼트가 많다는 게 볼거리가 많은 게 약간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공연 자체가.